전문 강사들의 영상 플랫폼 온토리TV 민수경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명로진입니다.
와, 교수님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반갑습니다.
<laughs> 실물로 만나니까 더 반가워요. 저는 사실 TV에서만 뵀잖아요.
TV에 나온 지가 제가 꽤 됐는데 어디서 뵈셨을까요? <laughs>
그래도 정확하게 장면은 모르지만 딱 사진 보는 순간 맞아, 나 이분 많이 봤는데 이랬었거든요.
아이, 감사합니다.
그래서 영광입니다, 교수님.
네.
배우도 하셨고 그 전에 기자도 하셨다고 들었어요. 갑자기 <laughs> 표정이 <laughs> 막 다 뒤져봤어요.
<laughs> 저의 과거가. <laughs>
네, 기자로도 활약하셨고 또 책도 쓰시고 또 대학 강단에도 서시고 강의도 하시고. 그래서 정체가 뭐냐 이게 지금 제일 많이 궁금했었어요.
글쎄, 그 정체를 저도 잘 모르겠어요. 제 정체를. 근데 얼마 전에도 이제 제가 어느 대학을 갔었는데 그 대학의 중요한 일을 결정하시는 분께서 그래서 그럼 도대체 명로진 교수님은 뭘 가르치실 수 있습니까?
네.
그래서 제가 저는 이것도 가르칠 수 있고 저것도 가르칠 수 있고 다른 것도 가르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더니 아, 그게 아니고 단 하나만 골라서 이거는 정말 대한민국에서 손가락 안에 든다 하는 게 있습니까?
네네.
라고 물어보시는데 제가 너무 부끄러웠어요.
네네.
네. 말하자면 저는 이제 일반적인 generalist거든요. 다 조금 조금씩 하는데 뭔가 하나에서 특출하지 못한 그게 바로 접니다.
너무, 너무 겸손하신 거 아닌가 싶기도 하고.
<laughs>
어쨌든 저의 첫 기억은 이제 배우로서 이제 기억을 하고 있기 때문에 배우로서도 활약하셨을 텐데 출연하셨던 작품도 몇 가지만 좀 소개해 주시겠어요?
제가 대표적인 작품이라고 생각하는 건 이제 데뷔작하고 가장 그래도 많이 알려졌던 그 시청률이 높았던 두 가지인데, 첫 번째 데뷔작은 이제 이장수 감독님이라는 분의 도깨비가 간다라는 작품이었어요.
네. 네. 네.
그 작품이 이제 왜 기억에 남냐면 제가 생애 처음으로 연기를 하는 건데 상대역이 김혜수 씨였어요.
<gasps> 진짜요?
예, 예. 그래서
<laughs> 몇 년도예요, 그게?
1994년도입니다. 네, 1994년도에 <laughs> 그러신가요?
나 고등학교 때네. <laughs> 네. 네. <laughs>
뭐 유인촌 선배도 나오고 이미숙 선배도 나오고 이렇게 기라성 같은 분들하고 하다 보니 제가 데뷔작부터 굉장히 뭐 어깨가 이렇게 으쓱했다고나 할까요?
<laughs> 네.
네, 뭐 그런 화려한 분들과 함께 했고 그 다음에 생각났던 거는 시청률이 28% 정도 나왔던 태양의 남쪽이라는 그런 드라마가 있었습니다.
네네. 네네.
네, 그 드라마에서는 이제 또 상대 역이 최민수 선배였죠.
오, 그때 당시에 이제 연기를 하실 때에 이제 그런 분들과 함께 호흡 맞추고 하실 때의 그 행복감이라든가 이런 것들도 되게 좋았을 것 같아요. 만족감 이런 것들도. 연기
굉장했죠. 왜냐면 이제 캐스팅이 돼서 미팅을 하러 갔는데 거기 감독님이 저한테 당신은 3순위다.
네.
그러니까 1순위, 2순위가 거절하는 바람에 당신이 이 역할을 맡을 수 있었다.
어.
그래서 아니 뭐 저는 네, 대놓고 그래서 아 뭐 저는 뭐 괜찮아요.
<laughs> 너무 대놓고. <laughs>
괜찮은데 도대체 1순위, 2순위는 왜 거절했답니까?
네.
그러니까 상대방이 최민수 씨라는 말을 듣고 꼬리를 내렸다는.
아, 이건 안 되겠구나.
네, 왜냐하면 기가 죽어서 연기를 못할 거다. 자기들 스스로. 그래서 그렇게 말했다고 그래요. 근데 저는 이제 인간적으로 최민수 선배를 존경하고 정말 훌륭한 대배우라고 생각하지만 일단 연기를 하기로 마음먹은 이상은 최민수 아니라 최민수 할아버지가 와도 쫄면 안 되죠.
네.
그런 생각으로 했어요. 많이 까불었죠, 사실.
<laughs> 지금 뭐 연기 이야기했지만 춤에도 일가견이 있다고 들었어요.
춤.
<laughs> 자꾸 막 제가 흑역사를 막 건드는 것처럼 그런 거 아니죠?
아닙니다, 아닙니다. <laughs> 전혀 그렇지 않고요.
네. 네.
이제 그 춤도 왜 배우게 됐냐면 방송 촬영 때문에 춤을 추는 그런 공간에 가서 촬영을 하다가 춤 특집이었기 때문에 여러 가지 춤을 이렇게 촬영을 하고 취재를 했어요.
네.
했는데 어떤 음악을 들었을 때 난 이거는 꼭 해야 돼. 그런 게 있잖아요. 약간
이렇게 한마디로 필이 딱 오는.
그렇죠. 필이 딱 오는 그런 음악이 있었는데 그 음악이 바로 이제 살사 음악이었습니다. 살사 댄스.
네.
그래서 그 당시에 살사 음악을 접하고 살사 댄스를 배우기 시작을 했죠. 살사 댄스를 배우다 보니 그 살사라는 음악과 춤이 쿠바에서 온 거거든요. 그래서 쿠바까지 갔어요, 제가.
<laughs> 춤 배우려고?
네, 춤 배우려고 쿠바까지 가서 춤을 배우고 와서 뭐 이제 레슨도 하고 동호회도 만들어서 한 2,000명 정도 회원도 모집을 했었고 국제 살사 축제를 개최를 합니다, 제가.
되게 열정적이시구나. <laughs> 네. 직접이요?
예.
야.
그래서 몇 천만 원을 까먹었지만 그 코엑스에서 3일 동안 국제 살사 축제를 개최를 해서 그 당시에 뭐 홍콩, 미국, 싱가포르 이런 데서 연인원 한 3,000분 정도가 오셔서 즐겁게 3일 동안 뭐 즐기는 그런 축제를 개최를 했었죠.
아, 네. <laughs> 교수님 요즘에는 어떻게 보내고 계세요?
요즘에도 주로 글을 쓰고 대학에서도 강의를 하고 인문학 강의를 하고 또 글쓰기 강의도 하고 저의 책도 집필하고 그러면서 지내고 있습니다.
보통 이제 그 가르치고 책 쓰고 여기 좀 집중하시는 것 같은데 이제 오늘 이 영상에서도 교수님이 지금 새롭게 선보인 책을 또 소개를 해주실 거잖아요.
네.
제목 보고 깜짝 놀랐어요. 시나리오로 읽는 고전이더라고요.
네.
어떻게 이 책을 쓰게 되신 거예요?
그동안 뭐 인문학에 대한 책을 몇 권 썼습니다.
네.
썼는데 제가 가만히 생각해 본 거죠. 이제 그동안 책을 이제 여러 권 썼지만 정말 내가 아니면 쓰지 못하는 책이 뭘까라고 고민을 하다가 제가 가지고 있는 캐릭터가 이제 배우라는 성격이 있고 작가라는 성격이 있거든요.
그쵸.
그래서 배우와 작가의 교집합, 네, 교집합을 찾다 보니 그냥 인문학 책이나 고전책이 아니라 시나리오로 읽는 고전을 제가 내게 된 거죠.
<laughs> 그치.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삼국유사의 한 장면을 그 안에 있는 인물들이 나와서 대사를 주고받으면서 이루어져 있는 형태로 고전을 쓰게 된 거죠.
그 시나리오는 굉장히 흥미로운데 고전하면 일단은 좀 어렵다라는 고정관념도 좀 있잖아요.
네네.
두 개가 만나면 뭔가 좀 되게 흥미롭고 재밌을 것 같기도 한데 설명을 듣다 보니까 역시 그 액터의 피가 여전히 끓고 있는 건 아닌가 이런 생각도 좀 들었어요.
아, 피는 항상 끓고 있습니다.
아, 예. <laughs> 언제든지 준비되어 있고.
<laughs> 아, 언제든지 써만 주십시오.
<laughs> 네네.
<laughs>
근데 여러 가지와 이제 그 고전을 엮을 수 있었을 텐데, 인문학을 엮을 수 있을 텐데 왜 이제 하필 시나리오를 선택을 하신 건지.
사실은 이 책이 나오기 전에 어린 아이들을 대상으로 초등학교 4, 5, 6학년들을 대상으로 이를테면 뭐 소크라테스의 최후에 대해서도 이렇게 연극처럼 시켰더니 아이들이 그 수업을 받고 나서 이렇게 연기도 해보고 웃고 즐기다가 집에 갈 때 뭐라고 하냐면 아, 오늘 집에 가서 소크라테스 책이 있나 찾아봐야 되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네. 네.
그러니까 그런 게 사실은 제가 이 책을 쓴 목적이기도 하거든요. 고전이라는 것이 어렵지 않다. 재밌다. 쉽게 풀어서 설명할 수 있고 가르칠 수 있다. 그래서 조금은 성공한 것 같은 느낌이에요.
네. 일단 학생들한테 집에 가서 나 이 책 있는지 살펴봐야지 라는 그런 어떤 그 생각의 변화, 행동의 변화를 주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의미 있는 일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 그렇습니다. 네.
우리 집에 무슨 <laughs> 요즘 친구들 이제 조금 전에도 말씀해 주셨지만 고전이라는 두 글자부터 이렇게 마음에 안 들어 할 수도 있는데 혹시라도 좀 그런 친구들이 있다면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라는 어떤 그 교수님만의 어떤 가이드 이런 게 있을까요?
고전이라는 것이 어려운 것이 아니다.
아는 만큼 보이는 거거든요. 그리스, 로마 신화 같은 것도 처음에 신들의 이름도 많이 나오고 해서 어렵게 느낄 수가 있어요.
네.
그래서 그럴 때는 처음에는 뭐 만화로 된 그리스 로마 신화를 읽게 한다든지 어른들도 어린이를 위한 그리스 로마 신화부터 읽으시면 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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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게 하고 나서 호메로스의 일리아스와 오디세이아 같은 걸 읽으면
음. 음.
너무너무 재밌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모르니까 잘 모르는 상태에서 읽으면 어렵다고 느낄 수밖에 없는 거죠.
음. 음. 그러니까 너무 어렵게 접근하는 게 아니라 뭔가 흥미를 가질 수 있도록 뭔가 좀 어렵지 않다라는 그런 생각으로 좀 접근할 수 있도록 해주는 게 필요하겠네요.
그렇죠.
교수님 조금 전에도 말씀해 주셨지만 이 고전을 소재로 쓴 책이 이번이 처음은 아닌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동안 몇 권 썼습니다.
음.
어린이를 위한 고전책도 썼고요.
음.
청소년을 위한 책도 썼고 또 어른들을 위한 인문학책도 동양고전, 서양고전 망라해서 쭉 한 10여 권 정도 써왔습니다.
음. <laughs> 다른 분야도 많은데 고전에 이렇게 그 집착? 난 고전 아니면 안 돼? 뭐 이런 게 있으신 이유가 혹시 있으세요?
읽을 때마다 새롭게 다가오니까요. 예. 한 번 읽어서는 그 의미를 몰랐는데 두 번, 세 번, 심지어 10번, 20번 읽을 때마다 그때마다 아, 이게 이런 의미였구나라는 것이 다가오니까 버릴 수가 없고 다시 읽게 되고 그렇게 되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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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겠네요. 음. 지금 교수님 같은 경우에 한 번 읽고 10번 읽고 정말 20번 읽고 이렇게 반복해서 막 읽고 계시지만 고전하면 일단 어려워라고 멀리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 그런 분들한테 이렇게 쓱 건네면 좋을 만한 요거면 이제 고전에 빠져들걸 이런 책 혹시 있을까요? 추천해 주실 만한 책?
저는 삼국유사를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삼국유사.
예. 왜냐하면 삼국유사에 대해서 연구하고 삼국유사를 좋아하는 분들이 우리나라보다 일본에 더 많다는 사실 아십니까?
음. 그래요?
예.
음.
일본의 학자들이 그 삼국유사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연구를 해요. 왜냐하면 일본에는 그런 이야기를 모아놓은 민담과 전설을 모아놓은 책이 없거든요.
음. 음.
그런데 삼국유사가 사실 지금 나와 있는 책들이 삼국유사들이 조금 어렵긴 하지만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청소년용으로 조금만 시선을 낮추신다면 삼국유사 안에 엄청난 이야기들이 숨어 있습니다.
음. 음.
저는 삼국유사를 우리 민족의 스토리 보고라고 이야기를 하거든요.
음.
그래서 고전이 어렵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삼국유사를 읽어보시면 좋지 않을까 싶어요.
네. 이렇게 뭔가 이렇게 나 좀 그럴듯하게 보여야 되고 글자 빽빽한 거 하지 마시고 <laughs> 그림 좀 많이 있어도 괜찮아요.
네,
그쵸? 네, 그렇게 접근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이제 시나리오와 이제 고전을 엮어서 이렇게 이야기를 나누고 있는데 연기 계획도 있으세요?
연기 계획은 늘 있어요.
음.
네, 사실. 그리고 그런데 이제 연기자라는 게 또 자기가 막 나 연기할 거야 라고 해서 할 수는 또 없는 거죠.
음.
왜냐하면 누군가 선택을 해야 되니까. 제가 시나리오를 쓰는 이유도 지금은 고전을 시나리오로 옮겼지만 이제는 현대적인 것도 시나리오로 옮길 생각이고 지금도 시나리오를 집필하고 있거든요.
네네. 음. 오.
왜냐하면 연기라는 영역을 제가 또 놓칠 수가 없고 한 30여 편의 작품을 했으니까 아, 이 사람은 이만큼 노력을 했구나.
네. 음. 음.
뭔가 정말 꾸물꾸물 애를 쓰고 있구나라는 걸 보여주고 싶은 거죠.
음.
그래서 시나리오도 쓰고 고전도 읽고 하는 게 아닌가.
음.
제발 이 프로그램을 보고 있는 전국의 감독님들 고려해 주십시오.
네. <laughs> 아니.
<laughs>
<laughs> 어차피 이야기 나온 김에 하고 싶은 연기 혹시 있으세요?
하고 싶은 연기요?
악역 전문이었다면서요.
제발 좀 착한 역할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착한 역할 순둥순둥하고.
<laughs> 네, 절대로 저의 성격이 아닌, 뭐 예를 들면 순애보를 간직한, 말이 이상하게 나오네.
아, 순애보. <laughs> 이제 악역 그만하고 좀 순애보를 간직한 순둥순둥하고 그냥 한 사람만 바라보는 순애보적인.
<laughs> 아니, 악역, 아니, 착한 역도 하긴 했어요.
아, 그래요? <laughs> 악역이 너무 셌구나.
<laughs> 네, 그랬죠.
그쵸. 좋습니다. 브라운관에서도 꼭 한번 뵐 수 있으면 좋을 것 같고요. 저희가 이제 슬슬 좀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아쉽지만 그 책 속에 나오는 시나리오 대사를 인용해서 이렇게 좀 살짝 배우시니까 <laughs> 이렇게 보여주실 수 있는 부분이 있을까요?
요번에 썼던 시나리오로 읽는 고전의 한 대목인데요.
네.
그래, 소크라테스가 사형을 앞두고 자기 친구 클리톤이 구하러 와요. 탈옥을 하자고. 그런데 그 친구에게 마지막으로 하는 말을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만약 법률이 사람이라면 이렇게 말할 거야. 내 덕에 당신은 교육을 받았고 공동 식사를 했소. 당신의 아이들도 내 덕에 양육되었고 좋은 선생님 밑에서 배울 수 있었소. 이 모든 것이 내 호의로 이루어진 것이오. 내가 좋은 것을 베풀 때는 나를 따르고 내가 당신을 투옥하거나 전쟁터에 나가라고 명하면 당신은 거부할 수 있단 말이오. 만약 시민이 나라가 주는 것은 잘 받으면서 나라를 위해 지켜야 할 것은 제 멋대로 한다면 그 어떤 나라도 유지되지 않을 걸세. 나는 내가 옳다고 생각하는 바에 따라 나라가 주는 그 어떤 것도 받아들일 생각이네. 여기까지입니다.
와. <laughs> 그냥 옆에서 그냥 연기를 해주셨어요. 그냥.
<laughs>
역시 배우. 아우, 참 멋진 낭독 잘 들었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네.
네. 이렇게 뭐 이렇게 해주세요. 그럼 다 해주시네요.
시키면 다 합니다.
다음에 살사 시켜야지.
<laughs>
<laughs> 저희 <laughs> 준비하고 계세요? <laughs> 저희 1편은 여기서 좀 마무리하고요. 두 번째 영상에서는 행복과 관련된 이야기를 좀 나눠볼까 합니다. 교수님 오늘 어떠셨어요?
오늘 이렇게 불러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많은 분들이 우리 민수경 대표님을 비롯해서 이 프로그램을 보시고 조그마한 인사이트라도 얻으셨으면 저로서는 더 바랄 게 없습니다.
네, 저도 고전 한번 도전해 볼게요. 네.
<laughs>
오늘 말씀 너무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고맙습니다.